안녕하세요, 아인.
다인이에요.
자, 오늘 이 사우나 젤리를 먹어볼게요. 짜잔. 자, 다인TV 합니다.
그럼 뭐 먼저 먹어볼까요?
저는 일단 버러기를 먹어보겠습니다.
전 소심이 먹어볼게요.
자, 이렇게 해볼게요. 나 앞니가 빠져서 안 된다, 이거.
겨우에 젤리가 숨.
겨우 젤리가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버러기.
버러기 먹어볼게요. 난 소심이.
어? 안에 딸기잼. 우와.
맛있게도 다 딸기잼이에요.
나 어제 사교돌림에서 봤어. 잠깐만요.
다 씻고 올게요.
잠깐 다음 거는 터트려 먹어. 나는 다음에 까치를 먹어볼게. 난 다음에 불안이. 불안이를 먹어볼게요. 불안이.
이번에 그냥 이렇게 뜯을게요.
맞아요.
이것도 안 될 것 같아서 잠깐 멈출게요.
아, 저도 잠깐. 이거 뜯고 올게요. 여기 불안이에도 딸기잼이 있어요.
자, 음악 먹을 거예요.
우와. 대박. 딸기잼. 근데 오래 걸려서 씻고 올게요, 또. 짠! 불 켰어요.
다음
기쁨이랑
슬픔이에요. 같이. 오.
오.
내 목 모양 있어요. 이거 뭐야?
이거 돋보기 모양 있어요.
돋보기 모양 있어요. 이거 봐요.
나도 사고.
자, 한번 먹어볼게요.
저도 한번. 아.
응. 그리고 잼이 없어.
잼. 잼이 완전 주룩주룩 흐르는데. 완전 짜잔. 영상엔 잘 안 보이지만 실제 진짜 빨개.
얘들아, 엄마 이거 사놨을까?
아.
이거. 맛이 어떤지 엄마 한번 볼게요.
찍고
마바밤빰.
라라라라. 다시 그럼 빠빠이. 다음 두바이 초콜릿 영상에서 봐요.